벨보이가 없나봐. 웰컴도 없어 여기는. <laughs>
여기가 all inclusive다 보니까 모든 이용권이 이게 있어야지만 이용.
네. 이런 걸 채워주네요.
이 리조트는 밥이 생명.
<laughs>
셀렉텀 노아 리조트에 왔습니다. 이번에 또 두 번째.
네, 여기가 또 신상 리조트죠?
어, 작년에 생겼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여기가 궁금하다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근데 여기 특징이 all inclusive가 되는 게요.
음, 음, 올인크루시브.
네, inclusive. 그래서 발음이 안 되네.
아, 밥 다 주는 거요.
네, 간식, 뭐 afternoon tea, 뭐 그러니까 하루 종일 뭔가 먹을 수 있.
음,
그래서 또 여기에 특징 하나가 어, 일주일에 저녁에 네 번 정도 한식 뷔페가 있어요.
음.
여기 한, 한식 주방장 한국 분이 계셔가지고, 네, 이쪽 깜남 쪽에 리조트들이 좋은데 먹는 것 때문에 다들 고민이 많이 되시잖아.
한국 셰프님이 있어요. 음, 네, 그렇죠.
여기는 어떨까? 우리도 궁금한 마음에 또 정보 드릴 겸 우리도 또 한번 누려볼 겸 왔습니다.
그렇죠. 네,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네.
특징이 벨보이가 없다는 거. 짐을 내가 갖고 다니는 건 난 리조트 와서 처음이네. 내가 진짜 리조트 많이 다녔는데 짐을 내가 들고 다니는 건 처음 봤습니다. 안내하는 사람이 없어.
아니, 지금 이게 체크인 타임이 아니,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체크인 타임이 아니어도 손님이 왔으면 벨보이가 나오는 게 정석이죠. 자, 저희가 묵은 방은 팔 층 구 호. 어허, 들어가 봅시다. 자, 어?
화장실 엄청 큰데? 화장실이 큰데?
<laughs> 화장실 엄청 크게 뺐네.
화장실에 들어가 있네.
와, view는 좋네.
네,
수, 수영장 봐봐.
와, view는 엄청 좋네.
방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 빌라동이 저쪽으로 있어요.
여기가 빌라도 있어요? 아, 왜 우리는 호텔 동만 해?
어? 어, 빌라가 뭐 중요해요?
맞아. 이게 view가, 와, 근데 환상적인 게 오늘 바다 색깔 봐봐. 진짜 이제부터 시작이야, 바다 색은.
음.
너무너무 이뻐. 바다가 와, 진짜 저 끝까지 다 보이네요. 와, 수영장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다. 방 리뷰를 안 했어요. 밖에 보느냐고.
방이, 방이 밖에 없어서.
방은 이렇게 큼지막합니다. 지금 세 식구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 다른 호텔 동들하고 비교했을 때 인테리어가 돈, 아니, 돈이 들어간 인테리어가 <laughs> 아니에요.
그냥 모던해요. 어, 이게 그냥 한국, 한국 콘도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어, 어. 이런 어떤 룸의 컨디션으로 여기를 선택하면 실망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음. 침대는 오면은 항상 여기를 봐야 돼요. 이걸 들춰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딱 너 손을 넣었을 때 꿉꿉하냐 안 꿉꿉하냐 뽀송뽀송하냐 그 차이거든요.
근데 친구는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근데 침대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네.
음...
우리 지난주 아미아나하고 비교했을 때.
그래?
네. 아미.
요렇게 돼 있고, 자, 펩시 두 개. 냉장고는 시원합니다. 여기에도 어, 차이니, 차인, 중국스러운 가운이 들어있네요.
가운 디자인이. 화장실에.
음, 크게 만들었다.
어디
아, 골프 치는 데가 여기구나. 벙커 만들어 놓고 퍼팅 하는 데가 없네. 여기 그스토 메인 레스토랑이네요. 아, 들어온 분위기는 이래요. 와우, 빵 엄청 잘 돼 있네. 와, 케이크 종류가 엄청 많구나. 엄마가 딱 좋아할 스타일이네. 와, 음식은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놨네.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젤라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돼 있고, 여기 음식에 많이 신경을 썼네. 셀렉텀 노아. 어, 김치도 빨갛빨갛하게 아주 맛있게 잘 해놨네. 어, 오이김치, 배추김치, 뭐 김치랑 김치는 다 해놓으셨네 여기. 뭐 음료수 종류들. 여기 이제 셀렉텀 노아에 있는 이제 셰프님.
혼자 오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최종훈입니다.
<laughs> 비빔밥 재료네.
갑자기 섹션입니다.
와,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이렇게 돼 있는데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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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보, 여기 우리 <laughs>
안녕하세요. 네.
그러니까 <laughs> 그래, 김치찌개 끓여 놓으셨대.
살짝 단골. 살짝.
맛있게 먹으라고. 어.
한식 뷔페 나오는 날은 수요일.
수요일.
음, 수요일 날 저녁은 한식 뷔페가 나오고, 금, 토, 일은 저녁에 한식이 나오고, 월, 화, 목은 한식이 안 나와요, 저녁에는.
아, 아, 정확한 리뷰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오뚜기 카레로 했기 때문에 한국 맛.
네. 한국 맛. 아, 오뚜기 카레로 만드셨다고요? 어, 닭고기 카레인가? 오, 맛있겠다. 네, 뒷광고 아닙니다. 오뚜기 제품. 자, 요쪽에 이제 좀 베이커리 종류가 되게 정갈하게 잘 놓여 있네요, 여기.
파스타가 어딨어?
정말 음식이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여기가 셀렉텀 노아인데, 와, 빵도 정말 베이커리 장인들이 와서 만들었구만. 분짜네.
네.
어, 분짜도 준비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쌀국수, 소스 종류별로 다 돼 있고요. 오, 여기 떡볶이도 준비되어 있네. 쇠고기 잡채까지. 진짜 아이들을 위한 배려도 잘 돼 있는 게 음식 뜨는데 이런 거 발 받침이 잘 돼 있어요. 올라가서 애기들 뜨라고. 토마토 소스 미트볼 파스타네.
김치찌개에다가 옆에 당면이 있길래 당면을
아, 잘했네. 김치 누들이네. 한식으로 아주 그냥 잘 떠오셨네요.
막 옆에 옆에 있었어.
제가 떠온 거를 또 소개해드려야지. 비빔밥. 한식은 비빔밥이죠. 잡채, 김치. 야, 또 한식이 있으니까 한식만 뜨게 되네, 이거. 신기하네, 이것도.
깜난의 리조트 중에 한식 주방장이 있는 건 여기밖에 없을걸요?
음, 한국인 주방장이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 나짱에. 여기는 베트남 음식 잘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 와, 너무 좋아하겠다.
여기 가족들하고 오면 너무 좋겠다. 애들도 너무 잘 먹네.
이거는 사드시면 돼요.
네, 받았습니다. 이거는 <laughs> 서비스예요. 서비스 도너스. 저는 또 두 번째 음식 갖고 왔어요. 오뚜기 카레로 만든 <laughs> 치킨 카레. 한국 그대로 그 맛이래요. 엄청 많이 퍼가요, 사람들이. 맛있어가지고. 근데 리조트 와가지고 카레를 먹지 이럴 생각하실 텐데, 물놀이하고 카레, 여러분들 옛날에 계곡에서 먹던 그 기분 모르세요? 오뚜기 카레? 한국 그대로네. 오, 리조트 오니까 이게 뭐야, 웰컴 쿠키도 갖다 주네요, 방으로. 여기 메인 수영장도 있지만은 저희는 이제 빌라동 앞에 있는 수영장을 갈 거예요. 여기가 이제 호텔동에 있는 메인 풀이고요. 호텔동 풀이에요. 저 그늘진 곳에만 한국분들 앉아있네요. 우와, 여기도 조경 이쁘게 잘 돼 있네. 아까 아, 여기가 메인 풀이네요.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가서 찍을까? 저쪽으로 갑시다. 보세요. <laughs> 얘 왜 이러는 걸까요? 밥 달래요. 고양이 왜 이러는 걸까요?
만지면 안 돼.
밥 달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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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력이.
어이구, 얘 여기까지 올라오네요.
만지면 안 되지.
음, 얘 왜 이러나요?
사람 좋아하네.
<laughs> 만져도 돼, 머리.
만져도 돼?
사람 진짜 좋아하네요. 아이고, 배고파요? 그르릉그르릉거리네. 좋아하네. 이제 여기는 빌라동 앞에 있는 비치풀인데요. 저 안에 가시면은 스낵바들을 이용하실 수 있고, 이 앞에서 아이들이 참 많이 있네요. 여기 성수기 때는 아이들 많을 것 같은데요. 뭐 계속 갖다 먹네. 과일이랑 뭐 주스랑. 저희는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안 먹습니다. 안 먹어요. 이제 afternoon tea라고 해가지고 뭐 여기 케이크 종류 몇 개 있고요. 잘 준비되어 있네요. 오뎅, 소세지, 어, afternoon te에 과일, 망고, 망고 아니구나. 이제 여기 셀렉텀 노아에서 이런 excursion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자, 포차라는 프로그램인데 공 굴려가지고 마치고 뭐 같이 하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누가 뭐 많이 맞췄냐 뭐 그런 것들을 겨루는 것 같은데 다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쪽은 아쿠아파크인데요. 저희가 탈 건 아닌데 잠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연습장이 있거든요. 여기 퍼팅은 사실상 어려운 잔디고, 근데 이제 뭐 이렇게 <laughs> 홀컵도 만들어 놨어요. 여기 벙커샷 연습하는 데도 있고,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공 놓고 샌드 사용해서 연습하면 괜찮을 장소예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거의 백 미터 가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샌딩으로는 충분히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벙커 연습한 자국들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제 미끄럼틀 슬라이드 다 있잖아요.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예요, 이용 시간이. 아, 진짜 재밌겠는데? 한번 타보고 싶은데? 야, 재밌는 놀이기구가 많이 있네, 하이라. 여기는 이제 새장인데요. 새들 키우는 곳인가 봐요. 아이들 자연학습에 좋겠죠? 아, 저만 타면은 이거 내가 미끄럼틀 잘 타거든요. 아, 여기 수영장하고 같이 돼 있는 거네요. 좋네. 여기서 물놀이 해도 되겠네. 어, 이거 한 두 시간씩 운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시간 참조하셔서 신나게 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있죠? 우리 하엘이가 요걸 못 타요. 겁쟁이여가지고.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야고! 근데 여기 물놀이터가 꽤 크네요. 작지 않네요. 네, 썬베드는 없지만 여기에 물놀이터에 애들 넣어놓고 저기 가가지고 골프 치는 거지. 괜찮네, 괜찮아. 예! 아이고, 저희 딸랑방구 저거 저거 미끄럼틀에 애들 끝하네. 저희가 뭐 이거를 타고 싶은데 사실은 못 타요, 무서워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만 해드리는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엘이가 한 중학생 되면 탈 수 있겠죠.
겁쟁이 일 호야.
여기가 이제 all inclusive로 오면은 음료수를 갖다 주진 않아요. 셀프예요, 셀프. 가서 받아서 와야 돼. 뭐 룸 넘버 안 돼도 그냥 타월은 가져갈 수 있네요.
그런 게 너무 편리해.
응, 그럼 편리하네요. 지금 호텔동 메인 수영장에 보면은 여기는 영 점 오 미터예요. 애기들. 여기 애기들 놀기 딱 좋네. 영 점 오 미터. 전부 영 점 오 미터. 그러니까 올라갈수록 깊어지는 수영장이네요, 여기는. 베트남 사람들은 요거 햇빛이 있으면은 수영 안 해요. 예, 살 타는 거를 최고로 싫어하기 때문에 해가 져야지, 또 그늘이 져야지 수영을 하니까 여러분들 참, 이용 시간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보고 따라하는 거네, 그치? 얘가 선생님이고 얘가 제가 배우고 있는 거네. No camera. <laughs> No camera? No camera? 오케이. 오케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진짜 열심히 한다. 어, 잘하는데? <laughs> 여기 셀렉텀 노아는 다 좋아. 다 괜찮아. 다 괜찮은데 직원들이 일단 적어서 서비스가, 원래 베트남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 리조트 안에. 그럼 베트남 사람들이 식사할 때 어떻게 해? 줄을 안 서잖아. 한국 사람들이 만족 못할 수도 있어. 근데 한식이 나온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이지. 여기가 이제 맥주바인데 여기서 이제 맥주도 셀프예요. 테이블에서 시켜 먹는 게 아니고 무조건 와서 갖다 먹어야 돼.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
아쉽네. 음식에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음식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어떤 규율이나 규칙들. 베트남 사람들 줄 서기 보면 안 되거든요.
베트남 오셔가지고 애들 뛰어다니고 이런 거 싫은 거 티내, 티내시고 얘기하면 네, 이상한 사람들, 베트남 애들은 이거 절대 안 말려요.
어, 이상한 사람 되는 거야. 어, 어, 여기는, 어, 그리고 옆에서 빗자루질, 음식 먹는데 빗자루질해도 뭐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뭐라는 사람 한국 사람들밖에 없어. 우리 처음에 여행 와서 그랬잖아. 빗자루를 하지 말라고, 빗자루질 하지 말라고, 음식 먹는데 옆에서. 이렇게 이 층에는 이제 뭐 Japanese 레스토랑이나 이탈리안 레스토랑들이 준비는 돼 있는데 아직 오픈되기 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all inclusive의 장점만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밥 먹고 애들 뭐 끼니 걱정 안 하기에는 딱 좋고요. 예, 남자분들 또 맥주 한 잔 드시기 너무 좋고요. 열한 시 그리고 두 시부터 네 시. 으쌰, 세 장 들어왔어요. 세 장. 꽝이네요, 꽝. 암컷과 수컷이 있네요. 닭도 있네요. 참새. 공작 있네요, 공작. 저요.
또요! 치킨 있네요. 치킨, 본스 치킨, 비둘기. 어, 골프채를 갖고 왔었는데 골프 공하고 골프채도 여기 바로 로비에서 빌려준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고 저희는 이른 아침에 체크아웃 합니다.